안녕하세요. 수안입니다. 오늘은 영화 루시의 마지막 장면이 암시하는 것은 무엇인가? 영화 한 편을 소개합니다. 제가 이 영화를 접한 것은 2019년인데 이 영화가 상영된 것은 2014년도입니다. 저는 이 영화를 보고 굉장히 놀랐어요. 아니, 어떻게 서구의 영화계는 이런 경지까지 간 것이야. 어떻게 이런 주제를 다룰 수 있을까? 정말 놀라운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영화의 포인트는 의도치 않게 마약류를 섭취하게 된 주인공 루시가 그 이후 뇌의 기능이 확장되어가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이상한 마약류를 섭취한 것이죠. 그녀는 결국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은 가장 진화한 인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영화에서는 사람의 평균 뇌 사용량은 10%라고 합니다. 우리는 10% 이상을 사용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니, 평균이니까 조금 더 사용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24%를 사용하면 몸을 완전히 통제할 수 있고 우리는 우리 몸을 완전히 통제할 수 있다고 볼 수 없죠. 40%를 사용하면 모든 상황이 제어 가능한 상태가 되고 62%를 사용하면 다른 사람의 행동까지도 내가 마음대로 좌지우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100%를 사용하게 되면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상태가 된다고 합니다. 마침내 뇌 사용량이 100%에 달한 루시는 시공을 초월한 존재가 됩니다. 영화에선 최초의 여성 유인원 루시의 진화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데 유인원 루시와 초월적 존재가 된 루시가 조우하는 장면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루시가 전생을 다 보게 되는 거죠. 낱낱이. 그래서 전생을 쭉 따라가 봤더니 유인원에서 출발한 자신의 전생을 태초의 인간 유인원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유인원 루시와 마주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서로 놀래서. 무엇보다 놀라운 장면은 마지막 장면입니다. 뇌 기능의 100%를 사용하는 단계에 왔을 때 그녀의 형상은 점점 사라져 버립니다. 옷만을 훌렁 벗어놓고 그녀의 존재가 사라져 버렸습니다.
아니, 도대체 어디로 사라진 것이야? 그렇게 주변 사람들이 물었을 때 너무 놀라서 그녀의 답변이 텍스트 메시지로 당도합니다. I am everywhere. 나는 모든 곳에 존재한다. 그 메시지가 뜹니다. 즉 시공을 초월하여서 자유자재할 수 있는 신이 되었다는 뜻이 아닐까요? 에고가 완전히 사라진 경지, 개체의 형상이 의미가 없어지는 경지, 오로지 신성체로만 존재하는 상태, 즉 순수의식 그 자체가 되어버린 것이죠. 의식으로만 존재하니까 모든 곳에 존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의식은 경계가 없기 때문이죠. 우리는 이 물질 육체에 갇혀있기 때문에 경계에 갇히는 것이죠. 자유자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루시란 이름의 뜻도 빛의 여자라고 합니다. 빛의 여자. 빛이 되어버린 거예요. 지금도 이 히말라야에 있는 초인들은 이런 능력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 성자들이 존재한다고 하고 또 우리나라의 지리산에도 이런 초인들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런 분들이 직접 만나고 온 사람들이 있죠. 그러나 만나고 나서 또 그곳을 가려고 하니까 찾을 수가 없다는 거. 어떤 결계를 친다든지 아무튼 차원이 다른 세계에 존재하는 사람들이니까 그 이후에 그 장소를 찾을 수가 없는 것이죠. 자유자재로 변신할 수가 있고 물질도 창조할 수 있는 경지까지 간 그런 존재들이니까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오직 의식으로만 존재하는 존재들. 필요에 따라서는 형상을 자유자재로 만들어 나툴 수 있는 존재들. 그런 존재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지금까지는 치열하게 구도 수행을 한 아주 극소수의 수행자들만이 이런 경지를 얻을 수 있었다고 하는데, 과학 문명이 발달하면 어떤 약물에 의해서도 인간의 뇌가 깨어나고 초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솔직히 두려움도 느껴지죠. 앞으로 과학 문명이 어디까지 발전할지 사실은 무서운 세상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 영화가 보여주려고 하는 의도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인류가 앞으로 도달해야 할 궁극적인 경지를 말한 게 아닐까요? 그렇다고 마약 피우란 이야기는 아닙니다. 상징적으로 이제 이렇게 마약을 여기서 도입을 했는데 어떤 특수 약물이라고 볼 수 있죠.
원래의 신성을 회복하여 신이 되는 것, 본래의 상태로 돌아가는 것, 본향으로의 회귀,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덧붙여 할리우드 영화의 발전이 정말 너무 경이롭더라고요. 찬사를 보내고 싶습니다. 서양은 물질 문명이고 동양은 정신 문명이라는 고정관념도 이제는 버려야 할 때가 온 것이 아닌가. 굉장히 그쪽 사람들은 이 물질 문명에 너무 취해 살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환멸을 느끼고 오히려 동양의 정신 문명을 추구하고 그리워하는 거예요. 동경하고. 그리고 우리의 동양은 원래는 정신 문명이었던 이 동양인들은 우리가 많이 갖고 있지 않은 서양의 물질 문명을 동경하게 된 것이죠. 근데 그러면서 서로 합해지는 것입니다. 합의를 이루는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이미 영화 매트릭스나 아바타를 보면서 정말 서구인들도 많이 깨어나고 있구나. 서구 영성계의 발전도 놀랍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바타에서 보여주는 상위 자아와 아바타의 설정, 솔직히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저는 이런 영화들을 보면 막 전율이 <laughs> 일어납니다. 영화를 통해서도 탐구하다 보면 제 영성이 진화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젠 자리에 가만히 앉아서 명상을 하고 주문을 외우고 경을 읽는 것으로만 수행을 하는 시대는 지났다는 것입니다. 처처에 우리의 영성을 진보시키는 그런 많은 것들이 존재하는 것이죠. 지금은 또 미디어 시대다 보니까 이런 미디어로 인해서 우리는 공부를 시청각 교육을 받고 있는 거예요. 영화를 통해서 또는 뉴스를 통해서 세상에 일어나고 있는 많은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는 공부를 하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활자화된 책으로만 공부를 했지만 이제는 그런 시대를 뛰어넘은 거예요. 처처가 다 공부거리입니다. 그래서 정말 저는 이런 공부하는 게 너무나 재밌어요. 경전 밖에 경전을 보는 거. 그런 재미 있죠. 이런 영화 보면 진짜 좋습니다. 영화도 많이 보는 거 좋아요. 그러면 시대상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영화 매우 훌륭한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흥행에는 뭐 크게 성공했다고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아바타라든지 이런 영화처럼 막 영상이 굉장히 막 사람을 흡입하는 게 있잖아요. 그런 건 없는데 아무튼 굉장히 괜찮은 영화였다고 봅니다. 감사합니다.